우리나라 산림을 지키는 국산 산림헬기 수리온을 아시나요? 수리온은 우리나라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중대형급 헬기로서 이천십팔 년 한 대를 최초 도입하여 서울 산림항공관리소에 배치했습니다. 수리온의 공식 명칭은 케이유에이치 원 에프에스로서 한국형 기동 헬기 산림청 특화 모델을 뜻합니다. 수리온은 일반적인 통상 명칭입니다. 수리온은 독수리의 수리와 순 우리말의 일백을 뜻하는 온의 합성어입니다. 독수리의 용맹함과 기동성을 갖추고 백 퍼센트 기동성과 완벽성을 추구한다는 뜻입니다. 수리온의 제작사는 한국항공우주이며 엔진은 천팔백오십오 마력 두 기가 장착되었습니다. 인양 능력은 이천칠백이십이 킬로그램, 물탱크 용량은 이천 리터입니다. 전장 십사 점 구 미터, 전고 사 점 오 미터, 전폭 이 점 삼육 미터이며 수리온에 장착된 장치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 산림항공본부에서는 우리나라 지형에 특화된 수리온의 제원을 바탕으로 산불 진화, 산하 긴명 구조의 수리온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. 수리온에는 자동비행장치, 야간 투시경 등 야간 산불 진화가 가능하게끔 설계되었습니다. 야간 산불 진화는 고난이도 임무로서 승무원과 지원 인력들이 함께 주기적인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정지비행과 스노클을 이용해 담수하는 주간과는 달리 야간에는 지상에 착륙한 후 물탱크에 호스를 연결하여 담수합니다. 그리고 공중에서 야간 투시경과 항법 장비를 통해 산불을 식별한 후 진화하는 시스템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추가로 도입되는 수리온 산림헬기 두 대에는 항공방제장치와 화물 운반장치를 장착하여 산림재난재해 대응 능력이 더욱 향상될 예정입니다. 앞으로도 우리나라 산림을 지키는 우리나라 헬기 수리온의 활약을 기대해주세요.